안녕하세요, 한빛드론입니다. 일상을 마음껏 담아내다 DJI Air 투 S가 출시되었습니다. 와우! 촬영용 드론에 목마르셨던 분들 주목하세요. 일 인치 CMOS 센서 탑재로 오 점 사 케이 삼십 프레임, 포케이 육십 프레임 동영상 촬영이 가능해졌으며 최대 십억 가지 색상을 화면에 담아낼 수 있죠. 퀵 샷의 진화, 마스터샷은 탭 한 번으로 시네마틱한 최고의 장면을 담아줍니다. 스팟라이트 이 점 영, ActiveTrack 사 점 영, 피오아이 삼 점 영도 탑재되어 있는데다가 OcuSync 삼 점 영 탑재로 최대 십이 킬로미터 동영상 전송이 가능합니다. 영상 끝에 중요한 내용 있거든요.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보셨어요? 특히 중요한 건 별표 치세요. 구매는 한빛드론.